자, 오늘은 의료개혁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해요. 이거 너무너무 머리가 어질어질한데, 의료개혁은 역대 정부가 9번 싸워서 9번 진 한마디로 정부의 오랜 과제였다고 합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건강보험에 대해 잠시 얘기해 볼게요. 건강보험 제도는 1977년에 거의 시작이 되었는데 보시다시피 박정희 대통령 재임 기간이었어요. 500인 이상 근로자가 있는 사업장에 대해 직장인 의료보험 제도가 시작되면서 제대로 된 형태의 건강보험이 시작되었습니다. 1988년에는 5인 이상 근로자가 있는 사업장, 1989년에는 전국민을 대상으로 의료보험 제도가 실시되었다고 하죠. 1998년에는 국민의료보험관리공단 요게 설립됐고 2000년에 비로소 국민건강보험을 출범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25년 된 거예요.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지금의 의료개혁이 결국 건강보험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학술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정부에서 의료 민영화를 놓고 싸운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바라보건대 의료 민영화를 하지 않고서는 지금의 사태를 감당할 수 없다는 거죠. 의료 민영화에 대한 얘기는 댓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한번 잘 들어보세요. 대충 요약을 하면 이 건강보험료의 산정 기준은 다음의 표와 같은데, 한마디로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지금 아주 많이 내고 있다는 거죠. 게다가 2028년 건보료 기금이 고갈되고 현재 32조의 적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중국인이 한국 건강보험을 이용하는 꿀팁까지 영상으로 전파할 정도로 우리나라 건강보험 지원은 잘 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중국에 개방해 놓은 거야? 이 건강보험료와 의사와의 관계가 매우 독특한데, 우리나라 의사는 대학병원 의사건 개인병원 의사건 모두 이 건강보험 적용 범위 내에서 돈을 받게 산정되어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의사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체계라는 겁니다. 국가 소속인 거예요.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치과 의사가 인기가 높았습니다. 왜냐? 치과 진료가 의료보험이 적용이 안 됐었습니다. 그 말은 의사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자, 20대가 지나고 성형외과 의사들이 인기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의 이유입니다. 그럼 지금은 어떤 의사가 인기가 있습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알 수 있죠. 현재 산부인과를 기피한다는 거. 실제로는 외과, 흉부외과, 산부인과라고 하는데 외과와 흉부외과는 일이 굉장히 많고 힘들다고 합니다. 지나친 과로라고 하죠. 현재 주 80시간 정도 일한다고 하는데 지나친 과로가 맞죠? 정부는 여기서 의사의 인원을 늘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의사가 많아지면 기피하는 진료 과목에 자연스럽게 의사가 배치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산부인과까지 마저 얘기를 하자면 가장 많은 소송이 걸리는 과목이라고 합니다. 왜인지 다들 아시죠? 궁금하시면 맘카페 한번 방문해 보세요. 소송 절차까지도 아주 상세히 나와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문제에 대해 깊이 있게 알고 싶으시다면 이것도 댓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살펴보세요.
자, 한마디로 지금의 의료 대란은 근본적인 문제인 건강보험을 손보지 않고서는 해결할 수가 없다. 의사도 국민이기 때문에 현 상태가 유지되는 것을 바라지만 사실 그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 마지막으로 지방의료 활성화, 제가 보기에는 생각할 것도 없어요. 아니, 누가 지방에 가서 치료를 받으려 그래. 지방 사람도 서울로 오는 판국에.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그렇다고 환자를 두고 가는 건 정말 잘못된 거다.